너는 어쩌면 집이 그렇게 깔끔하니?
엄마가 돌아가시고 엄마 유품을 딱 정리하는데 세상에 내가 선물 드렸던 화장품 안 뜯은 것들도 군데군데 너무 많고 옷도 사드린 건 아껴서 안 입고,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, 없어야겠다.
음, 음. 너무, 너무 가슴 아파. 아끼신 거야, 그게. 어,
누군가 내 짐을 정리해 줄 때 얘는 왜 이런 것까지 모으고 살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아까워하지 말고 좋은 것도 좀 열심히 입고 아닌 거는 또 빨리 좋을 때 사람들한테 나눠주고.
음. 또 나눠주고.
예, 저는 항상 박스를 딱 놔두고요. 거기에다가 수시로 집어넣어요. 그러니까 버릴 건 안 집어넣고 누군가 쓸 수 있을 것 같은 거 집어넣어서 제가 보내드리는 난민 있거든요.
아, 음, 음, 음. 어, 그래, 그래.
그래서 그 박스가 한 5개쯤 이렇게 큰 게 모이면 보내주고 보내주고 이래요.
좋다, 좋아.
그만큼 다 쓰지도 못할 걸 우린 너무 많이 갖고 있지 않나?
음, 음.
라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